안녕하십니까. 공원녹지팀장 박효선입니다. 공원녹지팀은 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공원 녹지, 가로수 등을 관리하고 조성하는 시민들의 보행 환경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부서입니다. 먼저 관내 은행 열매 민원 해결 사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대구 중구는 대구의 중심지로 타 구군보다 유동인구와 관광객이 많습니다. 매년 가을이면 암은행나무의 열매로 인한 악취로 주민 불편과 민원이 지속적으로 발생하였고 매년 은행 열매 털기 작업을 실시하였습니다. 하지만 은행 열매 털기 작업은 민원 방지를 위한 일시적인 미봉책에 불과하였고 민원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보다 근본적인 해결책이 필요했습니다. 이를 위해 직접 현장을 수차례 확인하였고 중구 관내 가로수 전체의 5%에 해당하는 암은행나무를 모두 수은행나무로 교체하는 사업을 구상하게 되었습니다. 사업 검토부터 계획 수립, 사업비 확보 및 사업 추진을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한 결과 2023년 상반기 교체 사업을 완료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고질적인 은행 열매 민원이 완전히 해소되었고 더 이상 중구 관내에서는 가을길을 산책할 때 은행 열매 악취로 인한 불편한 상황이 발생하지 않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정원형 띠녹지 및 화단 조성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가로수가 자라다 보면 뿌리가 과도하게 크게 자라 뿌리 들림으로 인해 보행 시 안전사고나 민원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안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뿌리 정비를 진행하곤 하는데 과도하게 정비하게 되면 가로수의 원활한 생육 또한 어려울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앞서 말씀드렸듯이 중구는 유동인구와 관광객이 많아 관광지의 특성을 띠는 지역입니다.
시민 불편 해소와 관광지로서의 경관 개선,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기 위해 정원형 띠녹지 및 화단을 조성해야겠다는 아이디어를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보행자 안전사고 발생이 우려되는 구간인 달구벌대로 경대병원역부터 수성교까지 가로수와 띠녹지에 정원형 화단을 접목하여 정비를 완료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보행 환경을 향상시키고 대구 중심 관광지다운 가로 경관을 조성할 수 있었습니다. 위의 두 가지 사례를 제외하고도 매년 진행하고 있는 가로수 가지치기 사업 외에 크게 자란 가로수 전체에 대한 가지치기 사업을 추진하였습니다. 작업 진행 시 통행 불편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현장 지도 감독에 최선을 다하였고, 기편성된 사업 예산 외에도 추가 사업비를 적극적으로 확보하여 국민들의 안전한 보행 환경 조성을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저희가 맡은 바 최선을 다하여 국민의 불편을 근본적으로 해결하였다는 점에서 뿌듯합니다. 국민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공원녹지팀 화이팅!